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고 또 우리 일평생을 살면서 어떤 문제와 사건 가운데 무너지고 또한 자빠질 때가 있습니다. 반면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다시금 털고 훌훌 털고 일어서며 또한 그 문제와 사건 속에 빠지지 말고 속히 돌이켜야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큰 성 바벨론의 멸망과 그 멸망의 현장에서 속히 주께로 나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현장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오늘 혹 우리가 넘어지고 무너지고 또한 자빠진다 할지라도 능히 넉넉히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보고 그리로 우리는 달려나가기를 소망합니다. 2024년 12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너짐과 갚음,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십니다. 같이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장 1절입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러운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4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질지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 무너짐과 갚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8장은 천사가 큰 성, 다른 천사라고 하죠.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특별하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라고 반복적으로 힘찬 음성으로 천사가 외칩니다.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이다. 큰 성 바벨론이 그들이 죄악대로 행한 대로 갚고 그 갑절로 받을 것이라고 말하죠. 그 사실 가운데 우리는 오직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또 강하신 주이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화려하고 강해 보이지만 과연 큰 성 바벨론, 그 음녀 또한 상징적으로 로마라고 했죠. 그 대제국인 로마 제국의 실상은 무엇입니까? 오늘 사는 이 세상에 크고 대단한 조직과 나라와 사람들과 현장의 진정한 실상은 무엇입니까? 사실은 이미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겉으로 번드레해 보이지만 그 속은 썩어 있고 그 속은 더러운 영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황폐한 실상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있었고 높고 대단한 그런 집들과 건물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사람들이 살 수 없고 그들이 멸망을 당했고 그들이 떠났기 때문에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황폐한 곳이 되어버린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늘에 사무치는 죄와 음행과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무너졌습니다. 포도주로 취하였고 진노로 또한 그 판단이 흐려졌고 사무치는 죄악들로 돌이킬 수가 없는 상황으로 영적으로 타락해버린 것이죠. 재앙의 이유가 무엇인지 알았다면 어서 그 멸망의 현장에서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심판주이시며 또한 비할 데 없이 크고 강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의와 불의를 판단하시고 그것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나는 오늘 어디에 머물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앞으로 나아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은혜 현장으로 나아갑시다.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보겠습니다. 무너졌도다, 바벨론의 멸망 선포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무너졌도다, 바벨론의 멸망 선포. 1절에 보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무너졌다라면서 이렇게 힘찬 음성으로 외칩니다. 큰 성 바벨론의 멸망, 곧 있을 로마 제국의 멸망에 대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음행하며 진노의 포도주를 마셨다고 합니다. 그들이 성공을 하고 정복을 하고 가장 잘 나갔지만 결국 그들이 성공한 그 지식이나 그 병사들, 무력이나 혹은 그 지혜가 크다 할지라도 함께 가는 것은 뭡니까? 인간의 육체의 한계죠. 음란함과 죄악이죠. 또한 진노의 포도주로 이성은 마비가 되어졌고 취하게 됩니다. 그들은 만국이 열방이 무너졌으나 더욱 사치하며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 감각을 상실해 버린 것입니다. 한 줄기 빛 같은 소망까지 완전히 잃어버린 바벨론의 처절한 멸망 선포입니다. 장차 무너질 로마 제국을 향한 경고요. 또한 그 멸망에 대한 선포입니다. 여러분, 돌이킵시다. 그리고 거기에서 어서 빨리 나옵시다. 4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갚아주라. 바벨론에서 나오라. 하루 동안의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고 8절에 말씀합니다. 이제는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들립니다. 죄에 참여하지 말라. 그들의 죄에 참여하여 바벨론의 재앙을 받지 말라라고 증언합니다. 빨리 거기서 나오라고 하십니다. 하늘에 사무친 죄악과 불의를 하나님은 기억하시기 때문에 어서 거기에 빠져 주저앉아 있지 말고 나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계속 그 죄악과 저주 가운데 있습니까? 빨리 거기서 빠져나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음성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경계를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큰 성 바벨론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을 것이라 합니다. 스스로 자만하여서 사치한 만큼 고통과 애통으로 더 갚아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과 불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의 강하심과 이끄심 앞에 겸손히 돌이킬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디로 향하십니까? 또 무엇을 붙드십니까? 기도합시다. 세상의 재앙과 멸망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왜 그들이 무너지는지 깨닫게 하시고 속히 돌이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세우시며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